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에게 돈을 맡겨놓으셨나 봅니다. 아니, 시도 때도 없이 돈을 요구하는 저희 홀시어머니는 남편이 총각된 어머니에게 월급을 다 가져다주고 용돈을 타서 썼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면 모든 것이 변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저의 욕심이었나 봅니다. 사실 주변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가 경제권을 많이 쥐고 있잖아요. 저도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면 경제권은 당연히 저에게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둘 다 저에게 생활비를 타서 생활하라는 겁니다. 아니, 이게 무슨 얼토당토하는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까? 솔직히 얘기하자면 결혼식부터 무언가 이상하다 생각했네요. 결혼식을 치르고 축의금을 전부 어머니가 가져가시고 저희를 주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 무언가 할 때 주시려고 그러나 기대도 했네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어머니, 저희 결혼식 때 돈 언제 주시는 거예요? 라고. 그런데 바로 어머니의 말이 더 황당했네요. 아니, 내가 너희한테 그 돈을 왜 줘야 하니? 내가 상범이 키울 때 돈이 얼마나 들어갔고 힘들었는데. 그건 너네 돈이 아니고 내 돈이다. 축의금은 생각도 하지 마라. 헐, 더 이상 할 말이 없더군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참 주말 드라마에서나 나올 만한 얘기 아닌가 싶더군요. 더 이상 얘기해도 주시지 않을 것 같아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세상에 신혼 때부터 신랑이 준 월급을 어디다 다 쓰셨는지 저에게 손을 내미는 겁니다. 한두 번은 제가 드려도 좋겠다 해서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드렸는데 가면 갈수록 횟수가 늘고 아주 뻔뻔하기까지 하네요. 아주 당당한 듯이 저에게 용돈을 요구하시더라고요. 신랑 월급도 다 가져가시면서요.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 드리지 않기 시작했는데 어머니는 저에게 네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돈 번다는 핑계로 청소도 안 하고 집도 더럽게 사는데 우리 아들 밥은 먹이고 다니는 거니? 하시면서 말도 안 되는 잔소리를 시도 때도 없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가정부도 아니고 재혼해서 애를 데리고 결혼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대우받고 살아야 하나 정말 답답합니다. 돈을 조금이라도 드리면 너밖에 없다, 최고다 하시고 돈을 못 드리면 얼굴을 확 바꾸시고는 유세 떤다 등등 온갖 황당한 잔소리를 하십니다. 어떤 날은 일이 너무 바빠서 밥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리는 겁니다. 나다. 지금 돈 좀 입금시켜라. 백화점에 왔는데 카드를 두고 왔지 뭐니? 이러고 또 한 번은 애미야, 오늘 카드 돈 나가는 날인데 내가 입금을 깜빡했다. 나중에 돈 줄 테니까 대신 입금 좀 해라 하십니다. 그런데 그 돈 못 받았습니다. 매달 날 잡아서 징징거리십니다. 이젠 내 친구들은 여행 간다고 며느리가 옷이며 가방이며 신발 다 챙겨서 보냈더라. 나는 어디 어디 거가 좋더라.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셔서 돈을 요구하지를 않나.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떼쓰는 애처럼 저에게 전화해서 그러십니다. 가끔은 지겨워서 전화를 안 받은 적도 있는데 그런 날은 어김없이 집에 오셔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가 보면 돈 빌려준 거 받으러 온 사람처럼 막무가내입니다. 솔직히 저 임신해서 힘들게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제 직업상 많이 움직이고 고객을 응대하는 일이다 보니 몸도 마음도 늘 힘듭니다. 집에 와서 좀 쉬려고 하면 근처에 사시는 시어머니는 자주 저희 집에 오셔서 제가 차려주는 밥을 기다리고 있죠. 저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나가서 먹었으면 해요 라고 말하면 어머니는 바로 밖에 밥은 더럽다. 내가 젊었을 때 식당 다녀봐서 알아. 절대 사 먹지 말아라. 헉, 신랑은 더 한수 떠서 나는 자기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어. 이 두 사람들을 내가 끝까지 보고 살 수 있을지 생각하다 참지 않고 그날 오전에 몰상식한 고객에게 들은 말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것이 결국 그날 터지고 말았네요. 효자보단 마마보이에 가까운 우유부단한 이 바보 같은 남편과 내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시어머니를 향해 거하게 쏟아부었습니다. 저도 참을 만큼 참은 것이 터진 겁니다. 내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뭐든지 해야 해? 아, 진짜 내가 니들 종이야? 어머니, 그렇게 집밥이 드시고 싶으시면 해 드시고, 야, 너도 내 밥 먹고 싶으면 그따위로 행동하지 마. 몸 무거운 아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나한테 대접받고 싶어서 둘 다 나만 보고 있는데 지긋지긋하고 돌겠다 진짜. 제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바로 시누이에게 전화를 했고 20분도 되지 않아 핸드폰에서 벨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누년의 전화를 받지 않았고 시누년은 저희 집에 찾아와서 문을 열어줬더니 현관에 오자마자 찰지게 쌍욕을 하더라고요. 야, 사람이 전화를 했으면 전화를 받아야지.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내가 참다 참다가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한마디 할게. 네가 감히 엄마한테 그따위로 말을 했어? 너 위아래도 없어? 그런데요, 위아래 없는 것은 시누년입니다. 그래서 저도 참았던 말을 했죠. 위아래? 그렇게 잘 아는 년이 나보고 지금 반말하냐? 내가 너보다 2살 어려도 엄연히 네 오빠 부인인데 어디서 반말 찍찍 짓거리는 거야? 그리고 명령조로 이거 해놔 저거 해놔. 너는 내가 뭐라고 생각하길래 이따위야? 한마디도 지지 않고 달라들었죠. 시누이년은 분한지 인연이 뚫린 입에서 나오는 말이면 다인 줄 알아? 널 내가 가만 안 두겠어. 임신했다고 봐줬더니 이게 정말 너 죽을래? 이 말 하다 저 말하다 가만히 있지 않더군요. 그러다 대박인 것은 이때부터입니다. 신랑 월급의 출자가 바로 시누이 생활비였다는 걸 싸우다가 터졌네요. 세상에 시어머니는 신랑에게 받은 돈을 시누이 힘들게 산다고 보태주고 있더라고요. 세상에나 사연을 읽는 분들 이게 말이 되나요? 시누이가 이 멍청한 년이 저한테 말실수를 한 겁니다. 홧김에 야, 내가 더럽게 치사한데 어쩔 수 없이 너네 돈 쓰고 있었는데 야, 그동안 먹은 거 토 나온다. 시누이년도 말하고 아차했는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웃긴 건 저만 모르고 있는 게 아니라 신랑도 모를 거라 생각했는데 기가 찬 건 신랑놈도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솔직히 신랑보다 내가 월급이 더 많았고 어머님 생활이 어려우실 것 같아 힘들지만 신랑 월급을 어머님 드리기로 크게 마음먹고 한 번도 그만 드리면 안 될까라고 이런 얘기 한 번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세상에 남편 여동생 생활비였다니 진짜 욕나오고 어이가 없네요.
지 마누라 배불러 힘들게 직장 다니면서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나를 속이고 셋이서 지금까지 이러고 지내고 있었다고 생각하니 화가 치밀어 올라 거실에 있는 TV를 향해 화분을 들어 집어던져버렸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TV라서 TV를 유난히 아끼는 신랑은 벌떡 일어나 야, 너 진짜 정도껏 좀 해, 미친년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너 돌았어? 하면서 나를 밀쳤고 이 상황에서 TV를 걱정하고 상황 판단 못하는 남편에게 화가 이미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임신한 것도 잊은 채 신랑을 TV가 깨진 곳으로 남편을 밀쳐버렸습니다. 솔직히 죽이고도 싶었습니다. 신랑은 다시 일어나 나를 향해 손을 뻗길래 그 손을 잡아 제가 신랑 뺨을 주먹으로 쳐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방바닥에 그대로 내리꼽아서 개구리가 대자로 뻗은 것처럼 업어치기를 해버렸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맞고 나더니 더 이상 달려들지 않더군요. 부끄럽지만 저는 여자치고는 덩치가 좀 있는 편입니다. 남편은 순간 제가 운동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동안 얼마나 나를 보면서 비웃었을지 생각하니 피가 거꾸로 솟더군요. 이것들을 어떻게 복수하지 생각하고 있는데 시누이도 내가 운동했다는 걸 잊은 건가 봅니다. 신랑이 저에게 맞는 걸 보고 저를 향해 달려든 시누이년 왕년에 제가 유도 선수였다는 걸 깜빡했던 거죠. 제가 그저 당하고 있을 리가 없죠. 제 머리채를 잡으려고 하는데 임신한 몸인데도 그년의 손을 피하고 바로 그년 머리채를 움켜잡았습니다. 피 같은 돈을 가져다 쓴 만큼의 액수만큼 있는 힘을 다해 저년 머리카락을 죄다 뽑아버리겠다는 마음으로 머리채를 돌돌 휘어가면서 잡아 돌려버렸습니다. 그때 잡아 돌리니 꼭 아이들이 팽이를 돌리듯이 팽팽 돌아가는 꼴이 진짜 지금 생각해도 웃기네요. 이러다 사람 죽일 수도 있겠구나 싶어 시누이의 머리채를 잡은 손을 풀어주자 무릎 꿇고 싹싹 빌더군요. 그동안 가져다 쓴 돈, 가지고 있는 가방 위에 옷 신발 팔아서 가져다 줄게. 미안해. 눈에서 눈물을 뚝뚝 떨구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이건 뭐죠? 여자의 촉은 틀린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이 시누이년이 어머니를 그동안 꼬셔서 옷 사고 가방 사고 제 돈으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했었던 거죠. 얼마 전에도 병원을 다녀왔는데 유산을 할 수도 있으니 일을 쉬는 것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쉬는 것은 어려울 것 같다고 하니 그러면 일을 조금만 줄이는 것은 어떠냐고 하시네요. 의사 말을 듣고 나니 병원 다녀와서 많이 심란했습니다. 그랬지만 제 돈으로만 생활을 하고 있으니 일을 줄이기도 쉽지가 않더군요. 앞으로 태어날 아기를 위해 준비도 해야 하고 저만 늘 고민하고 살고 있구나 생각하니 그만하고 싶더라고요. 얼마 전 제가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오늘 이런 일이 터지니 정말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시누이년과 남편 그리고 어머니가 아무리 빌어도 용서하기엔 너무했구나 싶었죠. 제가 모질게는 하겠지만 이 일을 겪고 나서는 정말 신랑과의 마음이 정리가 되더군요. 그래서 어머니와 시누이에게 당장 내 집에서 꺼지라고 했습니다. 신랑은 깨진 화분에 다쳐 피를 쏟고 있었지만 전혀 아무런 느낌도 받을 수 없었어요. 이미 정 떨어진 지 오래였지만 아기 때문에 참았는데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자신 딸은 안쓰럽다고 생각하고 저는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시어머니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고 저런 분을 아이의 할머니라고 모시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신랑도 내 집에서 내보내고 이혼하자 하니 이놈이 저를 피하네요. 저는 이혼이 두렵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요. 아내를 무슨 식모로 아는 놈이고 남편 자격 없는 놈과 사느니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혼을 결심하고 편하게 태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